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바치네. 사랑하고 의지하여 주만 따라가겠네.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겸손하게 바치네. 세상 복락 멀리하니 나를 받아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바치네. 크신 권능 충만하게 내게 내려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주께
성도를 섬기는 일에 대하여는 내가 너희에게 쓸 필요가 없나니 이는 내가 너희의 원함을 앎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마게도냐인들에게 아가야에서는 일 년 전부터 준비했다는 것을 자랑하였는데 과연 너희의 열심이 퍽 많은 사람들을 분발하게 하였느니라. 그런데 이 형제들을 보낸 것은 이 일에 너희를 위한 우리의 자랑이 헛되지 않고 내가 말한 것 같이 준비하게 하려 함이라. 혹 마게도냐인들이 나와 함께 가서 너희가 준비하지 아니한 것을 보면 너희는 고사하고 우리가 이 믿던 것에 부끄러움을 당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 형제들로 먼저 너희에게 가서 너희가 전에 약속한 연보를 미리 준비하게 하도록 권면하는 것이 필요한 줄 생각하였노니 이렇게 준비하여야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니라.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 앞으로 오신 성도 여러분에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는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앞장인 팔 장에 이어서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구제 연보와 관련한 내용입니다. 팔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사 절에서는 디도를 대표로 한 연보위원 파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협조를 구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구 장에서 바울은 자신이 연보위원을 파견한 이유에 대해서 말해줍니다. 그것은 바울이 고린도에 도착하기 이전에 연보를 미리 준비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볼 수 있는데요. 일 절부터 오 절, 육 절부터 구 절입니다. 먼저 일 절부터 오 절에서는 연보위원을 파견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 절부터 구 절에서는 연보의 바른 자세와 유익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어려운 일을 돕는 연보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을 통하여 나눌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살펴보고 그것을 필요한 곳에 흘러보내는 축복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성도를 섬기는 일에 대하여는 내가 너희에게 쓸 필요가 없나니 이는 내가 너희의 원함을 앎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마게도냐인들에게 아가야에서 있는 일 년 전부터 준비하였다는 것을 자랑하였는데 과연 너희의 열심이 퍽 많은 사람들을 분발하게 하였느니라. 고린도 교인들은 성도를 잘 섬기는 이들이었습니다. 여기서 섬긴다는 것은 어려운 이들을 잘 도와준다는 의미와 함께 어려운 상황에 있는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구제 연보를 포함한 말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에서 일 년 육 개월을 함께 지냈기 때문에 고린도 교인들의 품성과 그들의 마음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어진 이 절의 앞부분에서도 내가 너희의 원함을 안다 라고 말하는 것을 통하여 바울이 그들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절에서 아가야라는 지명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아가야 지역의 수도가 고린도이기에 고린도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지역들을 우리나라의 지역으로 비유하여 설명하자면 마게도냐는 전라북도, 아가야는 전라남도, 그중 고린도는 전남 지역에서 큰 도시인 광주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바울은 마게도냐에 있는 성도들에게 고린도에서는 일 년 전부터 구제연보를 준비하고 있다고 자랑했던 것이죠. 이에 마게도냐 지방의 교회들은 이 이야기에 자극을 받아 자신들도 구제연보에 동참하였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풍성한 연보를 바쳤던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모습도 살펴보면 선한 일에 자극이 되는 분들이 계십니다. 본인의 삶도 만만치 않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큰 헌신을 보여주시는 분들이 계시다는 것이죠. 이렇게 한 성도의 헌신은 다른 성도의 헌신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적어도 이 정도는 해야 하지 않을까? 라는 마음을 품게 되어서 그 아름다운 헌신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것이죠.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는 이 전주안디옥교회도 수많은 헌신으로 그 명맥을 이어가고 있는 줄 압니다. 특히 개척 초기 교회 운영도 어려운 그 시기에 선교사님들을 생각하며 자신이 먹을 것, 입을 것을 아껴서 꼬기꼬기 모은 돈을 기쁨으로 드렸던 모습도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어떤 분들은 아무도 모르게 교회에 와서 쓸고 닦고 정리하고 꽃도 심으면서 교회를 깨끗하고 아름답게 만드셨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자신의 것을 아낌없이 가져와서 함께 모인 성도들을 먹이고 자신의 것을 나누며 행복과 기쁨을 주는 분들도 계셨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이러한 모범을 보고 자라납니다. 고린도 교회가 마게도냐 지방의 교회들에게 모범이 되고 자극이 된 것처럼 선한 모범을 먼저 보이심으로 많은 이들에게 선한 일에 대한 열정과 기쁨을 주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도전을 주고 모범이 되었던 고린도 교회는 먼저 구제연보를 모금하기 시작하였지만 아직도 모금을 끝내지 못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바울은 마게도냐에서 연보를 가지고 고린도를 방문할 계획인데 이때 함께 방문하는 마게도냐 교인들이 만약 이러한 상황을 보게 된다면 고린도 교인들은 물론 그들을 자랑한 바울까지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가 고린도를 방문하기에 앞서 연보위원들을 미리 보내어 구제 연보 모금을 준비케 하고자 한 것입니다. 바울이 연보위원을 미리 파견한 것은 단순히 바울과 고린도 교회가 부끄러움을 당하는 것만을 두려워했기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그보다 더 큰 목적은 연보위원들로 하여금 고린도 교인들이 연보에 적극적으로 동참하도록 하므로 결국 고린도 교인들의 연보가 억지가 아닌 스스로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제 바울은 파종의 비유를 통해서 연보의 자세를 말해줍니다. 육 절의 말씀입니다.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바울은 추수를 기다리며 씨를 뿌리는 농부의 심정으로 구제 연보를 드려야 함을 말해줍니다. 농부가 밭에 씨를 뿌릴 때 사실 밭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씨는 땅 속에 묻혀 보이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농부는 씨앗을 심을 때 이후에 자라나 풍성하게 열매 맺을 것을 기대합니다. 그래서 농부는 씨를 심는 것이 기쁨이 되며 소망이 됩니다. 구제연보도 이러한 마음으로 해야 합니다. 지금은 내 눈앞에서 바로 그 결과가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결국 열매 맺는 열매가 있음을 확신하며 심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칠 절의 말씀처럼 억지로나 인색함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드리는 자의 마음을 보십니다. 즉 얼마나 무엇을 드리느냐가 아니라 어떤 마음과 정성으로 드리는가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자주 잊고 얼마나 라는 양으로, 무엇으로 라는 가치로 쉽게 판단하는 실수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서 부자들과 가난한 과부가 헌금하는 것을 보시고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 렙돈이 가장 많이 드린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풍족한 중에 드린 부자들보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 생활비 전부를 드린 과부의 사정과 마음을 아시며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실 남들보다 더 가졌다고 해서 더 많이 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그 마음 중심에 어떤 생각과 마음을 품느냐에 따라서 드리는 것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둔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어디에 심고 있습니까? 무엇을 기대하며 무엇을 소망하며 무엇을 위해서 심고 있습니까? 오늘 사도 바울은 말씀을 통하여 연약한 자를 돕는 구제연보를 어떤 생각으로 어떤 마음으로 드려야 하는지를 알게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에서 분명 모으는 기쁨이 있습니다. 잘 모으면 풍성해지고 여유로운 마음도 갖게 됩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큰 기쁨은 나누는 것에서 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살아온 자신의 모습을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에서 말합니다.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주는 것보다 받는 것이 복이 있다. 그것은 이 말씀에 순종하여 사랑의 씨앗을 심는 자만이 알 수 있는 참된 복입니다. 그리고 이 복은 우리가 사는 이 세상뿐 아니라 주님께서 영원히 기억하시는 복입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허락하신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는 내게 있는 것을 어렵고 힘든 이들에게도 흘려보내길 원하십니다. 마지막으로 팔 절과 구 절의 말씀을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어 모든 착한 일이 삶 속에 넘쳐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다른 무엇보다 사랑의 씨앗을 심는 축복의 통로가 되도록 여름 사역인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준비하고 있는 손길들 가운데 지혜와 능력으로 인도해 주시고 참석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하도록 또 다음 세대를 위한 성전 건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